뉴스가 음악을 만났을 때 가수 정재욱의 잘가요로 시작했습니다. 지하철 4·7호선 이수역 앞 태평백화점은 사당 방배의 랜드마크입니다. 서울에서 유일하게 민간이 운영하는 단일 백화점인데 온라인으로 소비 패턴이 변하고 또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까지 겹치면서 결국 문을 닫게 됐습니다. 유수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수역 앞 태평백화점, 백화점 곳곳에 고별전, 세일이라는 문구가 붙었습니다. 1992년 문을 연 태평백화점이 이달 말까지 영업하고 문을 닫습니다. 폐점 소식에 못내 아쉬운 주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. 태평백화점은 단순 쇼핑몰을 떠나 지역의 랜드마크이고 만남의 장소였습니다. 그만큼 주민들과 동고동락했기에 추억의 장소입니다.
여기 태평백화점 질 때부터 봤어요. 당일 백화점으로 품목도 다양하게 갖추어져 있고 여기 오면 그냥 한꺼번에 다 살 수 있어서도 좋았어요.
참으로 아쉽고요. 그동안에 필요한 것들을 가까운 데서 싸게 중저가로 잘 샀었는데 참 많이 아쉽습니다.
태평백화점 운영사의 매출은 2019년 104억 원에서 지난해 66억 원까지 줄었고 영업이익은 15억 원에서 3억 원으로 떨어졌습니다. IMF 외환위기도 잘 버텨냈지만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소비 패턴이 변했고 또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까지 겹치며 결국 폐점하게 된 것.
식구들보다 더 가깝게 지냈던 사이인데 이제 다들 뿔뿔이 헤어지고 좋은 자리 찾아서 가는 사람 있고 또 자리가 없어서 그냥 기다리는 사람 있고 실업자 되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좀 아쉽고 굉장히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.
태평백화점이 문을 닫으면 서울에서 유일하게 민간 사업자가 운영하는 단일 백화점은 단 한 곳도 남지 않습니다. 태평백화점 운영사는 백화점을 철거한 자리에 지하 6층, 지상 23층 규모의 주상복합 건물을 올릴 계획입니다.
태평백화점 정말 너무 사람들이 많이 사랑하고 저도 많이 사랑했는데 많이 섭섭해요. 그러니까 더 좋은 건물로 하여튼 더 완전히 번창할 수 있도록 바랍니다.
1992년 문을 연 태평백화점, 약 30년의 역사를 마무리하고 오는 31일 지역사회와 마지막 인사를 끝으로 폐점합니다. HCN 뉴스 유수완입니다.